팔 주차입니다. 이번 주는 처음으로 기숙사에 들어갔는데 기숙사에 들어가니까 더 규칙적이고 효율적인 생활을 할 수 있었습니다. 우선 가장 좋은 점은 운동할 시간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매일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서 일곱 시 삼십 분까지 운동장 열 바퀴를 뛰었는데 운동을 하니까 하루를 정말 상쾌하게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여섯 시간 사십 분 정도 자고 삼십 분 운동하는 것을 일주일 동안 하니까 공부를 할 때도 지치지 않고 최상의 컨디션으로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운동을 하면 공부할 때 지치질 않고 머리가 잘 돌아가요. 그리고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할 수가 있어요. 이 학생이 그 운동의 효과에 대해서 잘 얘기하고 있어요. 제가 워낙 운동을 싫어했던 사람이라서 아직까지도 운동을 하러 가기 전 알람이 울리면 일 분 동안 운동을 갈, 갈지 말지 천 번을 고민하는데 그 일 분을 이겨내고 운동장에 나왔다는 것만으로도 저 자신을 이겼다는 생각에 기분이 정말 뿌듯했습니다. 꾸준한 공부에는 운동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몸소 느꼈습니다. 건강한 생활과 함께 공부는 더욱 꿀맛 같습니다. 이제 운동하고 공부가 이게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요. 그래서 어, 운동을 해서 컨디션이 최상으로 의욕도 생기고 이제 최상의 컨디션에서 공부하면 몰입이 더 잘 돼서 공부가 더 재미있게 되는 거예요. 요즘 들어 삼십 분이 지난 줄 알았는데 한 시간 삼십 분이 지나서 깜짝 놀라는 경험을 부쩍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너무 잘 가는 거죠. 이제 몰입도가 올랐기 때문에. 특히 그토록 싫어했던 수학 공부를 하고 친구들이 물어보는 문제를 가르쳐주는 게 너무 재밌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문제는 영어인데 몇 주 동안 영어 공부를 아예 안 해서 그런지 영어가 너무 어렵게 느껴집니다. 다음 주에는 영어에 몰입해서 영어 감각을 살려보겠습니다. 어, 이제 영어에 몰입하는 거는 수학은 이제 미지의 문제를 스스로 푸는 게 좋아요. 그래서 한 십 분 만에 안 풀리면 이제 그건 휴대폰으로 찍어놓고 나중에 계속 도전하면 되는 건데, 영어는 이제 제일 중요한 거가 직독직해가 제일 중요해요. 직독직해. 그래서 이제 이 학생한테 그 직독직해를 이제 하라고 그러고, 직독직해를 하려면 아주 쉬운 영어로부터 연습을 해야 되니까 직독직해는 해석을 하지 않, 않는 거예요. 영어로 읽고 영어로 이해하는 거예요. 우리말로 옮기지 않고 이제 두 단어까지 읽었으면 거기까지 읽은 데까지 무슨 말인지 딱 아는 거예요. 끝까지 읽어야 아는 게 아니고 읽은 데까지 무슨 말인지 계속 알면서 읽는 거예요. 제가 이제 이 학생한테 보낸 메일입니다. 영어 공부할 때 중요한 것이 직독직해입니다. 이를 훈련하기 위해서는 쉬운 문장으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쉬운 영어 이야기 두 개를 보냅니다. 보내준 파일을 이용하여 해석 없이 읽으면서 바로 내용을 이해하는 방식으로 공부해 보기 바랍니다. 아, 제가 이제 몰입 영어에는 원어민이 발음하는 거를 무한반복 따라하기를 하라고 그랬는데, 어, 요거는 이제 미국 사람을 만나면 영어를 말할 수 있는 능력을 발달시키는 거지 수능 시험을 위한 건 아니에요. 그 무한반복 따라하기는. 중학생까지는 저는 무한반복 따라하기, 뭐 고일 때도 사실 뭐 괜찮은데 어쨌든, 어, 무한반복 따라하기는 수능을 위한 건 아니고요. 어, 이제 지금 직독직해는 수능에도 많은 도움이 돼요. 엄청나게 도움이 돼요. 직독직해가 되면은 직청직해가 돼요. 바로 말하는 게 바로 들려요. 어, 직독직해를 할 줄 모르면 미국 사람하고 대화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뉴스를 들을 때 씨엔엔 뉴스 앵커가 오 분 만에 읽는 양이 굉장히 많은데 그거를 해석하려고 그러면 그 다음을 얘기해 버리기 때문에 평생 알아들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 직독직해, 그리고 이제 직독직해가 직청직해로 연결이 되고, 어, 그게 굉장히 중요하고, 직독직해가 되면 한글을 이제 영어를 한글 읽듯이 읽으니까 이제 그 다음에 소설책 같은 거를 재밌는 이제 영어책을 읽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직독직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제 구 주차입니다. 아, 저번 주에 교수님께서 보내주신 영어 이야기 정말 잘 읽었습니다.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수준에 딱 맞는 영어 내용이라 거부감 없이 읽을 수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영어 이야기를 하루에 한 번, 한 편씩 읽으면 직독직해 실력이 늘 것 같습니다. 저번 주 목요일에 모의고사를 쳤습니다. 국어는 삼월에 사 등급이었는데 이 등급까지 올랐고 점수는 거의 삼십 점이 올랐습니다. 아직 국어를 잘 못하지만 답이 나올 때까지 계속 고민하는 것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국어도 그냥 모르면 답을 보고 하는 게 아니라 어, 내가 답을 구할 때까지 생각을 하는 식으로 하는 거예요. 이 주제가 뭐냐. 어, 시간 걱정하지 말고 충분히 생각하면서 답이 나올 때까지 계속 고민하면서 실력이 느는 겁니다. 삼월 수학 모의고사는 중학교 범위인데도 팔십 점으로 겨우 이 등급을 맞았는데 유월 모의고사에는 구십이 점으로 일 등급을 맞았습니다. 그러니까 몇 달간에 벌써 수학 실력이 올라간 거예요. 몇 달 만에 이 몰입 방식으로 공부를 해서. 두 문제를 틀렸는데 그중 한 문제는 실수해서 틀렸고 다른 한 문제는 몰라서 못 풀었습니다. 아무튼 교수님이 알려주신 대로 수학 공부를 생각하며 하는 것이 얼마나 멋진 방법인지 알 것 같습니다. 완전 몰입해서 시험을 쳤고 재미있게 문제를 풀었습니다. 영어는 몇 달 동안 아예 손을 놓았다가 교수님이 영어 이야기 보내주신 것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삼 일 동안 공부를 하고 시험을 쳐서 겨우 팔십팔 점으로 이 등급을 맞았습니다. 영어는 꾸준히 직독직해 연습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몰입을 하고 나서부터 수학이 너무 재밌어져서 수학만 하는 날이 많았는데 너무 수학에만 빠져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는 다른 과목도 신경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오 주차예요. 오늘 고일 일 학기를 마무리했습니다. 교수님께서 사월 달에 몰입을 배우고 나서 중간고사, 기말고사까지 모두 최선을 다한 결과 정보를 제외한 모든 과목에서 일 등급을 받아서 총 내신을 일 점 일 등급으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특히 시험 기간에는 일 초도 쉬지 않고 생각하기를 실천하고 한 과목씩 집중하는 것이 엄청난 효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삼월에는 전교 석차가 사십이 등이었지만 오월 중간고사 때 오 등이 되었고 저번 주에 기말고사를 잘 쳐서 일 학기를 전교 이 등으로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십이 등이었다가 오 등이었다가 이 등이 된 거예요. 중학교 때 공부를 그다지 잘하지 않, 않았던 편이라서 고등학교에 오면 당연히 성적이 떨어질 줄 알았는데 좋은 결과를 갖게 되어서 교수님께 감사할 따름입니다. 무엇보다도 좋은 것은 공부하는 게 제일 재밌고 전혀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공부하는 게 재밌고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거예요. 몰입은 행복하게 공부하는 거예요. 몰입도를 올려서. 시험이 끝나고 친구들이 공부를 열심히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추천을 해달라고 해서, 그러니까 성적이 갑자기 이렇게 오르니까 이제 애들이 궁금했던 거예요. 무슨 뭐 비밀 과외를 하나. 그래서 얘한테 물어본 거예요. 그랬더니 이 학생이 이제 몰입책을 꼭 읽어보라고 추천을 한 거예요. 그러자 도서관에 있던 몰입이랑 슬로우 싱킹 네 권이 모두 대출 중입니다. 모든 친구들이 책을 읽고 너무 재밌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기들도 꼭 해봐야겠다고 합니다. 친구들도 앞으로 시험 기간 때 죽고 싶다는 생각 대신 행복하게 공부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불과 이제 삼월 달에 이렇게 재미있게 공부했던 학생이 이제 몰입을 적용한 거죠. 몰입을 적용해서 공부하는 게 재밌고 행복하고 또 중간고사, 기말고사에서 몰입을 적용해서 성과도, 좋은 성과도 얻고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실력을 향상시키는 공부를 하고 생각하는 공부를 하고 이해하는 공부를 하고 어, 그리고 도전과 성공을 해서 성장을 하면서도 이렇게 재밌게 수능 준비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어, 요 다음 시간에는 어, 재수생, 현재 이제 재수하고 있는 학생, 그 역시 이제 몰입클럽에서 참여하는 학생인데요. 이제 그 학생도 이제 어떻게 변해가는지 상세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